로리콘!
알겠어요, 알겠어요.
존빵! 로리콘!
뭐야, 내 방송 킨 거 안 거야? 나 오랜만에 방송 키고 왔는데? <laughs> 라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존빵님.
오랜만입니다. 오, 웬일로 블링님하고 같이 계세요?
오랜만이에요.
로리콘 존빵! 로리빵!
아닙니다.
로리빵! 본범을 지목한 존빵. 주범.
<laughs>
범죄자 존빵.
잠깐만, 그럼 지금 트위치에서 방송 중이신 거예요?
네네.
아, 그래요?
<gasps>
<gasps>
Lily introduced.
지워야겠는데.
Oh, I'm lagging too much in this world.
일단 지우지 마.
블링님 잘 자요. 어머, 좋은 시간 방해해서 죄송해요.
돼요.
안 돼요. 응? 침대로 도망가요.
보내드렸어요.
<laughs>
나도 거기로 가야겠다.
Help!
어?
Get me out of the ground!
그 뭐지?
<laughs>
프로그램
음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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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왼쪽 위에 보면은 current name이라고 있어요.
Yes.
No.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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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한국인 맞지? 노 발음이 너무 외국인스러운데?
어. 잘 자요.
꽃밤, 나 자야겠다.
안녕히 주무세요, 부장님.
네, 다들 잘
아,
존빵 bye.
자요.
다음에 봬요.
어, 잘 가.
응. 로리빵 bye.
아이고.
어, 그래, 잘 자라.
안녕히 주무세요. 볼링님, 바이바이.
바이바이.
네, 존빵님, 저 이제 자러 가고, 까지 좋습니다.
어, 어, 네, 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잘 자요.
여러분, 잘 자요. 바이바이.
감사합니다.
<laughs>